Không vậy đẹp rồi không ha.
김아연 선수
김아연 갑니다.
백오십 미터 맞바람 이십일 도 잡았나요?
이십사 도요.
이십사 도. 아, 좋아요. 와이드앵글 소속 위례 신도시 사는 웃음이 아주 매력적인 여자입니다.
야씨!
야씨! 자, 안 맞았다는 얘기입니다.
자, 어떠세요? 무릎이 펴지면서 상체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면서 헤드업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근데 많은 골퍼분들이 헤드업만 생각하시고 무릎은 생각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무릎만 잘 잡아주셔도 이렇게 무릎만 잡아주셔도 그린 주변에서 불안하지 않으실 거예요. 꼭 기억해 주세요. 머리만 잡자가 아닌 무릎을 잡자. 여러분, 탑볼과 영원히 안녕 하세요.
Good shot.
맨날 맨날 맨날.
어, 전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세요. 예.
Good shot.
아.
Good shot. 아, 야, nice. Good shot! Oh my God! 샷.
샷.
Good shot.
Shot.
잘 갔습니다.
좋아.
Good shot!
아, 샷.